텅텅 튀는 여자 윤정숙과 함께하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봉화에 있는 청량산의 청량사에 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신라시대에 원효대사와 의상대사가 함께 이 청량사를 건축을 했대요. 그, 그 건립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건립을 했는데, 어, 역사와 전통이 깊은 오늘 그 청량사를 어, 우리 풍류아리랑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효대사와 의상대사의 구도 얘기를 함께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빨리 오세요. 유리보전 저기 보이는 게, 예.
여기가 종각,
아, 여기 무슨 이게 백, 백일 배롱나무.
이거 배롱나무, 소나무,
아.
이건 뭐야?
야호, 바람도 좋고. 이야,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는 채송화 밭인데, 채송화 밭을 저렇게 절 모양으로 딱 해놓으셨네요.
지금 이 소나무가 그 뿌리 세 개 달린 소가 짐을 이 절을 지을 때, 어, 모든 자재들을 다 실어 짊어지고 올라왔대요. 그 이제 창건하고 난 다음에 바로 죽어서 이 자리에 그 소를 묻었다는 그런 전설. 부처님 사리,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 사리탑입니다.
뭐, 뭐 없는데 원래 성당에 다녔는데 네, 천주교.
성당?
근데 아, 이게 틀린데?
어, 그래?
말을 하고 싶다, 말을.
아니야, 나는 자연스럽게 찍어야지.
그냥
하나, 둘, 셋. 너무, 내가 이런 거 할까 봐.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할까 봐.
그 어쨌든 뭐 절을 그렇게 짓진 않아도 그래도 가서 이렇게 서원을 이렇게 해요.
음, 그치, 마음속으로.
그래서 참 특별한 서원이 드는 거는 어 서원사보다
어, 그게 정서가 좀 비슷하지. 어, 기독교는 좀 저기 한데.
어 기독교가
아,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그 아까 원효대사가 맞는데 잘못 알려줘가지고 그 원효대사의, 어, 신라시대 원효대사의, 어, 우리가 발자취를 찾아서 오늘, 어, 또 봉화에 있는 청량산에 있는 청량사를 찾아서 이렇게 풍류아리랑 방송을 진행해 봤습니다.
나 천주교 다녔거든. 나는
자, 우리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우리 것의 소중함을 지켜나가는 K-music 풍류아리랑 방송 얼씨구 좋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다 성불하십시오.